마음의 나침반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모든 영상에서 정말 많이 강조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중요성입니다. 트랜서핑을 쭉 읽어보시고요. 일, 이, 삼 권을 쭉 읽어보시고 트랜서핑의 비밀이라는 책과 트랜서핑 나머지 또 있습니다. 여러분 쭉 읽고, 그리고 여사제 탑티나 이런 바딤 젤란드가 쓴 책을 쭉 읽어보신 분들은 내용이 반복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 뭐냐면 바로 중요성과 pendulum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모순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요. 중요성이 너무나 중요해요. 거의 트랜서핑에서 이제 주제를 나무에 비유를 하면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이파리가 있고 한데, 이 중요성이라는 주제는요, 거의 뿌리에 해당할 만큼 굉장히 트랜서핑의 모든 주제를 관통하는 엄청난 주제라, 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저조차도 이게 깨어있는 자라는 존재가 있어서 중요성이 올라올 때마다 이제 마음을 다잡고 마음을 다잡고 하는데요. 이게 금방 또 중요성이 올라옵니다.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뭐 자책할 필요도 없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메일로 상담을 주시는 게 중요성을 어떻게 낮춰야 될지를 모르겠다. 내가 뭔가 잘 하려고 하는데 이게 너무나 힘이 들어가고 어, 흐름을 타려고 하는데 자꾸만 내 노력으로 하는 것 같고 이러한 느낌이 계속 든다. 그래서 이 중요성을 조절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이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로 어, 주제를 삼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바라던 일, 너무나 간절하게 원하던 일이 막상 기대만큼은 풀리지 않았던 어떤 그런 경험, 어, 그리고 뭐 어떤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을수록 오히려 뭔가 어색해지는, 어, 그런 대화를 한다거나, 뭐 뭔가 역효과가 나는 그런 행동을 내가 나도 모르게 한다거나 그랬던 상황들, 그리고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해 라는 생각 속에서 긴장과 불안만 커졌던 그런 상황들, 여러분 혹시 느꼈었을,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우리는 흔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존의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뭐 여러 어떤 마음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다루는 책에서 간절히 바라면 온 우주가 도와서 막 이, 이루어준다 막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여러분 근데 이게 실제 삶에서는 그 반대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간절할수록 오히려 일이 꼬이고 불안해지고 원하는 현실은 더 멀어지기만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어, 바로 중요성 때문입니다. 이 전제를 여러분 알고 가셔야 되는데요. 그게 뭐냐면 중요성이라는 말을 트랜서핑에서 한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아무것도 중요하게 여기지 말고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산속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나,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너무나 중요한 게 많습니다. 돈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죠. 가족, 관계, 뭐 인간관계, 그리고 건강. 어, 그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너무 중요한 게 많은데 여기서 말하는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중요성이란 지나친이라는 말이 앞에 생략이 되어 있는 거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나친 중요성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것에 지나친 중요성을 부과하고 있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성이 어떻게 현실을 꼬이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려놓아야 하는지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중요성이란 무엇인가? 중요성이란 무엇인가? 어, 여러분 말 그대로예요. 어떤 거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중요성이라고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어떤 것에 에너지를 내가 몰두하고 있는 거, 에너지를 보내고 있는 그 부분을 바로 중요성이다 라고 이렇게 마-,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마음속에 무게중심이 기울어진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게요. 뭐 오뚜기처럼 이렇게 딱 서는 게 아니라 어느 한쪽으로 살짝 이렇게 구부러진 거예요. 어, 무게중심이. 왜 기울어질까요? 바로 어떤 생각이나 대상에 과도한 에너지와 의미를 부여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반드시 되어야 한다. 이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한다. 이걸 잃으면 안 된다. 이러한 어떤 집착과 어떤 그러한 저항의 생각들이 모두 중요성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왜 이 중요성이 위험하냐 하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 이전에 나오는 바로 균형력의 법칙 때문이에요. 우주는요, 균형을 좋아해요. 트랜서핑에서 말하듯 우주는 균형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을 이렇게 양쪽에서 팽팽히 당긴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균형이 잡힌 상태죠. 근데 여러분이 중요성을 부과하는 순간 그 실 가운데가 이렇게 톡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그걸 없애기 위해서 당연히 중요성을 낮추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우주는 그 톡 튀어나온 부분을 다시 한번 눌러서 결국에는 실이 평평해지게 만든다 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우주가 균형을 유지하려는 성질입니다. 이거는 우주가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걸 뭐 내가 뭐 거슬러서 어 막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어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고요. 우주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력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가야 하는데, 우리가 어떤 것에 과도한 중요성을 부여하는 순간 우주는 그 균형을 깨뜨렸다고 판단을 하고요. 복원 에너지를 작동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일이 흐름을 타지 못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어, 이건 잉여 포텐셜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또 하는데요. 잉여가 뭐죠? 여러분 잉여? 좀 과해서 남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어, 포텐셜, 여러분이 막 쓰는 에너지가 이제 포텐셜이라고 하면 과하게 에너지가 쓰여서 현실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어, 이게 바로 중요성의 무서운 부분입니다. 중요성은요, 결국에는 여러분 집착과 불안으로 또 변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일수록 우리는 잃을까봐 불안해하고요, 과도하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 에너지가 곧 현실에 긴장과 저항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 이 개념을 잡고 가시고, 지나친 중요성을 여러분이 어떤 것에 부과하고 있는지, 어떤 것에 부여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이 어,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는, 어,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성을, 중요성이 현실이, 중요성이 현실을 꼬이게 만드는 방식들이 있어요. 어, 그것이 뭐냐 하면 바로 이게 두 번째 주제입니다. 중요성이 현실을 꼬이게 만드는 방식들인데요. 먼저 긴장입니다. 여러분, 긴장. 긴장은 흐름을 막습니다. 너무 잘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실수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중요성으로 인한 긴장이에요. 어, 리듬과 흐름이 막히고요. 자연스러운 흐름이 끊겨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비유를 자주 드립니다. 어떤 비유냐면 바로 이 혈관 비유예요. 혈관. 우리 몸에 혈관이 있는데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되면 이 혈액이 이 혈관으로 이게 쭉 원활하게 이렇게 나가고요. 어, 건강에도 이상이 없이 손끝, 발끝까지 쭉 이게 혈액이 공급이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혈관에 뭔가 기름이 낀다거나, 어, 당이 붙어서 좀 이렇게, 어, 혈관에 덕지덕지 뭐가 이제 콜레스테롤처럼 붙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흐름이 막힙니다. 어, 여러분, 이 혈액은요, 여러분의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덕지덕지 붙는 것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중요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요성으로 인한 긴장 때문에, 어, 잘 가야 할 에너지 흐름이 막히게 되고요. 자연스러운 흐름이 끊겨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그 혈관이 다 막히게 되면 어, 여러분 뇌출혈이라든가 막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뇌혈관이 막히게 되면. 뭐 거기뿐만 아니라 어느 혈관이든 막히면 문제가 당연히 생기는데 에너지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중요성을 부과하면서 그 에너지 흐름을 막고 있다면 결국 그 에너지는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로 다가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에너지가 흐름이 잘 가고 있는지 아니면 중요성으로 약간은 막혀져 있는지를 어, 이번 영상으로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중요성이 현실이 꼬이게 만드는 방식, 긴장뿐만 아니라 바로 이 조급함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무슨 하나의 감정, 감정, 감정 이렇게 하나씩 떼어내서 뭐 심리적으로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트랜서핑의 관점에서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현실은 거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실은 거울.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어떤 방식으로 이 현실에, 거울에 여러분의 상을 맺고 있나요? 어, 긴장도 마찬가지. 앞에서 말씀드린 긴장도 마찬가지고요. 조급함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거울은요, 조급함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트랜서핑에서요, 현실은 거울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파동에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거울은 어떤 조급한 마음, 어, 불안, 과도한 기대, 뭐 이런 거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왜곡될 뿐입니다. 왜 그러냐? 바로 중요성이 pendulum의 주요 미끼이기 때문, 때문입니다. 이건 나에게 정말 중요해. 나 이거 없으면 안 돼. 나 이거 성공 못하면 내 인생은 망한 인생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자체가 바로 중요성 과다고요. 그 중요성 과다를 통해서 pendulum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낚게 됩니다. 네, 이 말이, 이런 앞에 나온 말들이 당신의 에너지를, 여러분의 에너지를 아주 쉽게 빼앗을 수 있는 지점을 알려주는 것과 같아요. 어, pendulum, pendulum 막 이렇게 찾으면서 나 여기가 바로 중요한 지점이야. 여기를 바로 이렇게 갈고리를 쳐줘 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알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pendulum은 그 여러분의 중요성을 먹고 자라고요. 그 집착을 먹고 자랍니다. 현실은 힘을 뺀 사람한테 열려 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요. 긴장을 어, 가장 잘 풀리는 사람은요. 어, 긴장뿐만 아니라 모든 현실이 잘 풀리는 사람은요. 목숨 걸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이러니하죠? 어, 현실에서는 목숨 걸고 해라. 죽을 듯이 노력해라. 그래야 성공한다. 라고 이렇게 하, 이야기를 하지만 어, 뭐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참 아이러니하게 어, 어떻게 보면 장, 정말 잘 풀리는 사람은요. 어, 목숨 걸지 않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중요성을 내려놓고 편안한 상태로 흐름을 타는 사람에게 현실은 또 열리게 됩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되면 좋고 안 되면 괜찮다. 안 돼도 괜찮다. 이 힘에 진짜 비밀이 있는 거죠. 표면적으로 무심해 보이는 이 말 안에는 현실을 자유롭게 흐르게 하는 마법이 들어 있습니다. 중요성이 없는 상태, 즉 자유로운 파동이 만들어지는 순간이 바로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은 일이 생긴다 라고 하는 그런 파동의 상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중요성을 만드는 어떤 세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어, 세 가지 상황. 어, 대표적으로 이런 건데요. 그런데 뭐 다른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더 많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서 이러한 중요성을 만들고 있느냐라고 생각해 보면 바로 첫 번째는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 이게 가장 사실 많아요. 미래에 대한 불안. 앞으로 이 일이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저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내가 저 사람과 결국에는 연결이 될 수 없으면 어떡하지? 음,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생각이요. 바로 현재의 중요성을 급격하게 키우는, 어, 생각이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은요. 바로 지금을 긴장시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불안하십니까? 그럴 때는 중요성을 낮춰야 합니다. 그러면 일이 잘 풀리게 됩니다. 생각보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특히 이거는, 어, 현대의 많은 사람들, 그리고 현대뿐만 아니라 특히 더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바로 타인의 시선입니다. 네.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한 욕구는요. 어떻게 보면 사실 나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중요성의 역설에서 나오는 네, 그런 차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럴수록 우리가 pendulum의 영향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나요? 저는 이렇게 딱 말씀드리면요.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 에스엔에스라는 공간 자체가 그냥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걸로 예시를 들, 들어도 정말 대다수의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어떤 것 때문에 이거를 활동을 하고 있냐면 다 본인의 중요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중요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발을 들이는 순간, 어, 그 순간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은, 어, 그 환경에 여러분을 내던지시는 거예요. 중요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에 여러분을 내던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 음, 중요성이 높아지겠습니까? 안 높아지겠습니까? 당연히 높아지죠. 내가 무슨 엄청난 현자로서 중심을 딱 지키고 그 안에 들어가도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강력한 정신 상태로 무장하지 않은 이상, 어, 않은 이상 그 안에서 휩쓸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뭐 카톡 프사 뭐 이런 것도 해당이 돼요. 사실은 너무나 많이 바꾸시는 분들 있죠. 어, 저는 그러지 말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그 자체가 다 중요성 높이는 것에 대한 일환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결국에는 펜듈럼 아, 영향 아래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타인의 시선 정말 주의해야 할 중요성 높아지는 소스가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과거의 트라우마예요. 어, 저런 일이 또 일어나면 안 돼 라고 하는 어떤 트라우마. 여러분 과거에 뭐 가정 환경이나 어, 뿐만 아니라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있던 일, 그리고 뭐 예상치 못한 사고나 사건이나 뭐 이런 것에 휘말리신 어떤 그런 경험 때문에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어, 굉장히 현재 시점에서 중요성이 강화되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때의 감정과 공포가 다시 한번 현실을 조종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사실 좀 의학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정신과적인 부분으로 접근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트랜서핑에서 말하기가 사실은 살짝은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하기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우리가 이 과거의 트라우마라는 게 중요성을 높인다라고 그냥 인식을 하면 돼요, 여러분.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분리를 하는 연습을 하는 것을 어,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다. 과거에 있었던 일은 과거에 있었던 일이고 현재는 내가 지금 살아, 살아오면서 어, 지금 과거의 일과 내 트라우마가 이것을 내 현재를 어, 조정을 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트라우마 있으신 분들은 이 연습을 꼭 하시는 것을 추천을 네, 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상황을 어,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렇다면 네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중요성을 내려놓는 실전 연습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요성, 중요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중요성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없앨 수 있느냐라고 하면 바로 첫 번째입니다. 알아차리기. 어, 이거 알고리즘으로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알아차리기. 어떤 걸 알아차려야 하냐면 바로 감정의 무게를 알아차리기입니다. 어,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그 감정이 뭔가 나도 모르게 괴로, 나를 괴롭히고 있고 뭔가 나도 모르게 내가 이 감정에 에너지를 계속 쏟고 있고 라고 하신 분들은요, 알아차리는 게 먼저입니다. 지금 내가 여기에 너무나 감정적으로 매달리고 있지는 않나? 이 자각이 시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깨어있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의 영혼도 아니고요, 마음도 아니고 그냥 제삼의 존재로서 여러분, 어, 이 가슴 속에 있는 깨어있는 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 트랜서핑에 좀 민감해지면요, 깨어있는 자가 자동으로 깨어서 활동을 하는데 어떤 활동을 하느냐? 바로 중요성이 높아질 때마다 어, 나에게 신호를 줍니다. 뭔가 마음에 불안이 온다거나 중요성이 높아질 때마다 알아차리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자를 어, 깨우는 거, 어, 이 감각을 훈련하는 거. 여러분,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다기보다는 어, 종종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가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영상 하나를 따로 또 깨어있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셔서 가시면 되고요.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종의 레이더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이더. 어, 중요성이 올라갈 때 바로 감지를 해서 나에게 알려주는 어, 그런 레이더 같은 존재가 바로 깨어있는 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어, 이게 알아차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식으로 가야 하냐? 바로 내려놓기로 가야 됩니다. 내려놓기. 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그렇게까지 중요한가? 어, 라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근데 그렇게까지 중요해요. 어, 이런 게 많습니다. <laughs> 중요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려놓기의 어떤 알고리즘으로 넘어가기가 좀 쉽지 않으신 분들은 어떤 걸 해야 되냐? 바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인식하는 거. 어, 대부분 그냥 중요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 중요한 게 아닌데 그렇게까지 중요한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게 정말 그렇게까지 중요한가? 라는 것에 대해서 좀 저항이 생긴다면 그냥 인식하시면 돼요. 인식이 뭐냐? 바로 내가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지금 중요성이 높아졌고 내가 이러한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라고 그냥 이렇게 인식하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 이게 끝입니다. 여기서 뭘 더 하려고 내가 이 중요성을 낮추려고 막 밧줄을 내리려고 애를 쓰면서 힘을 쓰고 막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 그러면 오히려 pendulum과 싸우게 되면서 그 pendulum에게 에너지를 다 뺏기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요. 어, 그냥 내려놓으시고 질문하세요. 음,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가? 그리고 어, 내가 지금 중요성이 높아졌구나라고 인식하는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어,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습니다. 바로 선언으로 가야 됩니다. 선언. 내가 원하는 건 편안한 흐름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세요. 이거는 제가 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편한 방식으로 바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 중요한 건 여러분 이 선언하는 거, 말로 하는 거 자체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가 중요하냐 하면 바로 파동 상태가 중요해요. 어, 결과보다 중요한 건 파동 상태예요. 내가 원하는 현실에 맞는 에너지를 선택하겠다 라고 선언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과, 지금 현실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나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돌아가서 파동을 맞추세요. 어, 내가 원하는 현실의 파동과 내가 일치되면 그 현실은 서서히 바뀌어서 여러분을 그 안으로, 여러분을 더 빠른 곳으로 어, 밀어넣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환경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마지막은요. 결과보다 방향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 일이 어떻게 끝내느냐, 어, 이 일을 어떻게 끝내느냐 보다 더 중요한 건 나는 어떤 에너지 상태로 이 길을 가고 있는가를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이 일이 어떻게 끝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어떤 상태로 이 길을 가고 있는가를 보는 눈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이 중요성 내려놓는 실제 연습법, 실전 연습법, 이거는 꼭 숙지를 하셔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어, 힘을 빼면 그래서 어떤 현실이 열리냐면, 네, 빠르게 갈게요. 어, 진짜 창조자가 됩니다. 진짜 창조자. 진짜 창조자는 사실 힘을 쓰지 않아요. 창조자는요, 현실을 밀어붙이지 않고요, 부드럽게 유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당기는 게 아니라 어떤 흐름, 애씀이 아닌 존재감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주가 결국에는 중요성 없는 사람들에게 부드럽게 어, 반응을 하기 시작해요. 긴장과 저항이 없는 곳에 우주는 흐릅니다. 가장 편안한 길을 따라서 현실은 자연스럽게 열린다는 것을 믿으세요. 네, 여러분 슬라이드를 바꾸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현실이 아닌 원하는 현실의 슬라이드에 감정적으로 머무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자체가 중요성 제거고요. 그 자체가 새로운 파동 설정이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내려놓을수록 당신의 현실은 가벼워져요. 어, 중요성은 현실을 무겁게 만들고요. 그 무게는 긴장과 불안으로 바뀌고요. 결과적으로 현실이 흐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성을 내려놓는 순간 현실은 마치 잠금이 풀린 듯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 이게 정말 좋은 확언인데요. 어, 마치 여러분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현실을 창조하는 것처럼 어, 가장 편안한 파동 상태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힘을 빼세요. 그게 여러분의 현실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길입니다. 네, 여러분 중요성 정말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특히 이 주제는요. 이 중요성만 여러분 잘 파악을 하고 이 중요성과 pendulum에 대해서만 이 여러분 트랜서핑에서 너무 어려워서 트랜서핑이 너무 어려워서 이 중요성 pendulum만 숙지를 잘 하셔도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항상 응원드리고요. 매일 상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멤버십 삼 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채널 홈 들어가셔서 더보기 누르면 메일 주소가 나옵니다. 거기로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여러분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음의 나침반이었습니다.